1885년 4월 30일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화가 빈센트 반 고흐가 동생인 테오에게 편지를 한 통 썼습니다. 근데 그 편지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고 하니 제가 그 편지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의 생일을 맞이하여 내가 늘 건강하고 마음의 평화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란다. 내 생일에 맞춰서 유화를 한 점 보내고 싶었는데 작업은 잘 진행되긴 하였다만 아직 완성은 하지 못했구나. 이 그림은 램프 불빛 아래에서 감자를 먹고 있는 사람들이 접시로 내민 손, 바로 그 손으로 땅을 팠다는 점을 확실히 보여주려고 했다. 그 손은 정직하게 일하여 얻은 식사를 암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그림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준비가 되셨으면 네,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반 고흐가 자신의 작품들 중에서 가장 사랑했다라고 알려져 있는 작품입니다. 스스로 이것이 나의 첫 번째 작품이다라고 표현했고 이전의 모든 것들은 다 습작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만큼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그림, 그가 화가로서 이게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그림, 이 감자를 먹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둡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림에서 흙냄새가 풍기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고된 노동을 했던 사람들인지 그들의 손마디 하나하나가 참 많이 굵게 그려져 있습니다. 농부들의 얼굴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쳐다보면 하루의 일과 가운데에 지치고 피곤한 기색이 역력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서로를 돌아볼 기운조차 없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 음울하고 어둡게 그린 그림 안에 고흐는 희망을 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동생에게 편지에 이런 이야기를 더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그림 안에 나는 생명을 불어넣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다. 감자를 먹는 사람들 속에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걸 확신하기 전까지는 나는 이 그림을 너에게 보내지 않을 생각이다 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고흐는 그들의 고된 삶의 희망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림을 잘 보시면 그림의 한 가운데 천장에 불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빛의 노란 빛이 농부들의 얼굴 하나하나를 다 비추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벽에 부딪혀서 반사가 되어서 이 빛이 그 가족을 따스하게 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빛에 비추인 이들의 눈망울 하나하나를 이렇게 보면 참 맑고 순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빈약하게 보이는 이 한 가정의 저녁 식사인데 가만히 보면 마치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고 있는 거룩한 성찬이 일어나는 가정의 식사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예, 이제 그림을 닫아도 됩니다.
오늘날 <clears throat> 우리들의 삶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바쁜 현대인들의 삶, 치열한 경쟁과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하루 종일 분주하고 수고하며 애쓰다가 저마다 다 집으로 돌아오게 되지요. 그런 우리들의 식탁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부모는 부모들대로 각자의 걱정과 고민과 염려를 한가득 안고서 식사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죠. 그 식사의 자리, 우리 가정의 식사의 자리에는 거룩한 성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식탁도 사랑과 회복이 일어나는 식탁이 되고 있습니까? 몸은 함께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데 분명 함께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혹시라도 외롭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세인트루이스 대학의 교수였던 존 카바노프는 그의 책 소비사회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책에서 오늘날 현대인들의 생활 양식을 꼬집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오늘날 사람들은 외적인 소유에 병적으로 집착을 하고 있다라고 진단을 합니다. 외적인 소유에 병적으로 집착한다. 지나치게 다른 사람들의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일까에만 모든 생각을 집중하면서 살아간 것 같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나의 외적인 모습을 가꾸느라 정작 필요한 나의 내면을 가꾸는 데에는 소홀히 하는 것 같다. 아니, 그 방법을 잊어버린 것 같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속사람은 공허하기만 하고 자신이 구매한 상품과 겉으로 치장하는 그 모든 명품들로 스스로를 나타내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치장한 소유물이 마치 내 자신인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소유물과 자기 자신을 분리하지 못하는 이러한 삶의 모습. 내가 그러하니까 타인도 똑같이 그 외적인 모습을 보고 판단하고 그 잣대를 들이밀고 있다. 의미 있는 관계 형성은 하나도 이루어내지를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상품화되어지고 있다. 개인은 비인간화되어지고 있다. 이걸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날 SNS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SNS를 통해서 자기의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실제의 내 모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보아주기를 원하는 모습으로 SNS를 채워 넣는다라고 하는 거죠. 인터넷상에 나의 모습을 장식하고 있는 겁니다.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프로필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우리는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위험을 무릅쓰다가 죽기까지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서까지 나의 자신은 감추고 진짜 내 모습은 감추고 보여주기를 원하는 나의 모습, 자랑하고 싶은 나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나의 속사람은 썩어져만 가고 있는데 나의 겉으로 치장하는 것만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 내면의 아픔과 고통은 감추어 버리고 외적으로 아름다운 모습만 전달하고자 하는 모습. SNS 플랫폼은 계속해서 바뀌어 가지만 이러한 현상들은 가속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우리의 눈을 떼지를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 우리 자녀들의 현실 아닙니까? 눈앞에 있는 사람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너머에 있는 사람과 컴퓨터 너머에 있는 사람과 우리는 그렇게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AI 알고리즘은 내가 뭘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서 물건들을 광고해냅니다. 정치, 사회적으로 남자와 여자를 갈라치게 하고 세대와 세대 간을 갈라치게 하면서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세대의 간극이 커져만 가고 있는지 우리 담임 목사님도 늘 강조하지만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분열을 다 보고 이것이 잘못됐다 공감할 수가 있을 텐데 우리는 어마어마한 장벽을 쌓아놓고 서로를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도무지 해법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을 어디에서 손대야 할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찾을 수 없는 이 해답, 성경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기록하고 있기를 뭐라고 하냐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평이 되셔서 자기의 육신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막혀져 있는 담을 헐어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담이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져 있는 그 죄의 큰 담을 의미합니다. 근데 14절을 넘어가서 그 이하 9절에 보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담뿐만이 아니고 인간과 인간 사이의 모든 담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 허물어 내셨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 사이의 모든 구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너져서 우리 모두가 한 형제가 됐고 하나님 나라의 권속이 됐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담을 허물기 위하여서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담을 허무시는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거죠.
팬인가 제자인가라고 하는 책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카일 아이들먼 목사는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에서 특별히 하나의 대목에 집중을 하는데 뭘 보냐면 바로 육체로 모든 담을 허셨다라고 하는 이 대목에 집중을 합니다. 육체로 담을 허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하시던 그 마지막 식사의 자리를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면서 잔을 나눠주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이 떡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나의 몸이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나의 육체를 가지고 너희와 함께 먹고 마시는 이 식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이것을 늘 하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 그 육체를 허시면서 이루어내시는 그 관계의 회복, 식탁의 자리, 여기 안에 이 관계의 회복에 대한 놀라운 미스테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성경 속 예수님의 사역을 잘 들여다보면 다 먹고 마시는 사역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참 많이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 대표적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1세기 유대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 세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세리라고 하는 존재는 매국노요 불한당들이었습니다. 동족의 피 같은 돈을 다 가지고 가서 자기의 배를 채우던 존재가 세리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다 세리를 미워했죠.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마태라고 하는 인물이 그 세리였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불미스러운 평판을 받고 있는 세리 마태를 불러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 말씀에 마태가 기뻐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를 하는 겁니다. 식사를 대접하는 거죠. 마태복음 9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예수님께서 마태와 함께 식사를 하는데 그 자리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찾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많은 죄인들이 함께 둘러앉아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장면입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적대시를 받았던 한 무리의 사람들과 수많은 사람들의 인정과 지지를 받았던 한 무리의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함께 먹고 마시는 사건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함께 식탁의 자리를 가지며 이루어내셨던 기적의 장면입니다.
결코 섞일 수 없는 두 부류의 인간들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한데 묶어지더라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식사의 자리에는 항상 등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세리가 등장하고 죄인이 등장하고 강도와 창녀가 등장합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이 보면 상종조차 하지 않을 인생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식사의 자리에 항상 함께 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다 받아내십니다. 함께 한자리에 둘러 앉으셔서 품어주시고 만져주시고 변화시키더라라고 하는 거죠. 세상이 낙인 찍혀버린 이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독자성을 지닌 한 명의 자아로 그들을 받아주시고 그들을 바라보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처받은 영혼으로 바라보아 주시고 마음을 다친 친구로 바라봐 주시고 상상할 수조차 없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안고 있는 한 명의 인간으로 바라보아 주시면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해서 그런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태와 그의 친구들을 받아주시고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함께 식사를 한다라고 하는 건 더 깊은 교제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어색한 관계라고 할지라도 함께 식사를 하면 그 어색한 관계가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식사를 하던 중에 닫혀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지게 되고 이전보다 가까워질 수가 있는 것, 이게 식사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식사를 통하여서 사람들을 만지셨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을 외적인 것으로 결코 규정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사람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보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는 인간 그 자아 자체를 바라봐 주시는 자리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회복이 일어나는 식사의 모습입니다. 그 반면에 이 식사의 자리를 찾아왔던 바리새인들은 뭐를 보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외적인 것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마태의 사치스러운 집을 우선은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 식탁의 화려함을 보았을 겁니다. 술과 음식으로 가득 찬 그 식탁을 보았을 것이고, 자기 눈에 보기에는 쓰레기보다 못한 이들이 웃고 떠들며 즐기는 모습을 눈살을 찌푸리며 바라보았을 겁니다. 이 볼썽사나운 연회에 중심에 앉아 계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분개하기 시작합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제자 중에 하나를 붙들어서 소리를 칩니다. 뭐라고 소리를 치느냐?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소리를 쳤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의 그 소리를 들으신 예수께서, 분명히 그 질문은 제자 중 한 사람에게 했던 질문인데 예수님께서 친히 나오셔서 그의 질문에 대답을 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들의 질문에 친히 대답을 하셨을까요? 바리새인들의 그 눈이 바뀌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들의 눈을 들어서 다른 무엇을 바라볼 수 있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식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다. 이 잔치는 단순한 잔치가 아니다. 너희의 눈을 들어봐라. 여기는 치유가 일어나고 있는 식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영어 단어 중에 환대라고 하는 단어, 우리 말로 환대라고 번역되는 단어는 hospitality라고 하는 단어죠. Hospitality. 이 hospitality라고 하는 단어와 라틴어 원이 똑같은 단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hospital, 병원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둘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똑같은데 이방인을 위한 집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집. 이 이방인을 위한 집은 어떤 집이냐? 환대라고 하는 의미가 어떤 것이냐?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집이라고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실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집, 조건 없이 초대하고 조건 없이 환영하는 집, 이게 이방인의 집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한 집에는 치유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환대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치유가 일어나는 곳이다. 이 세상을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이 세상은 참 조건적인 세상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자 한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지고자 한다면 조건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게 이 세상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문화와 광고들은 바로 이 이야기를 우리한테 하면서 계속해서 이걸 사야 한다, 이 정도는 해야 한다라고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찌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 가져야 이 무리에 낄 수가 있고, 이 정도는 누려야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지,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지, 이게 중요하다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늘 조건을 따지고 어느 정도의 기준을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는 거절에 대한 상처를 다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다 있는 사람입니다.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한테는 있는 거예요. 이것을 세상은 부추깁니다. 그러니까 거절받기 싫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상처를 우리 자녀들도 갖고 있고 이 상처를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겁니다. 세상 속으로부터, 직장으로부터, 학교에서부터 이러한 상처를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자신을 꾸밉니다. 받아들여지기 위해서여서 갖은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는 상처가 남긴 흉터가 깊게 깊게 파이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다 이런 흉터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알렉산드리아의 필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누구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 친절하십시오. 그 사람은 큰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정말 그 말 그대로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나큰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나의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나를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처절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을 치르다가 수많은 흉터를 우리 몸 구석구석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치유가 일어나는 식탁입니다. 환대가 있는 식탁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식탁, 가식 없이 거짓 없이 환영받을 수 있는 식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그러한 식탁, 이게 우리한테는 필요합니다. 이런 식탁은 성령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제공할 수 있는 식탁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러한 식탁을 제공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눈이 머신 분이 아닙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없는 분이 아닙니다. 자기가 이렇게 행했을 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판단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분, 우리 예수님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가 그의 친구들이 도덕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 세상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받아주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전쟁으로 온몸에 상처가 난 이들을 품어주시더라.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함께 앉아서 먹고 마셔주시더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 때문에 치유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설교 서두에 함께 보았던 고흐의 그림 감자를 먹는 사람들을 한번 찾아서 보십시오.
하루의 삶을 고단하게 보내고 피곤하여 지쳐 있는데 그들의 눈망울 하나하나를 보면요, 놀랍습니다. 눈물이 날 정도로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참 수고 많았다라고 하는 사랑이 그들의 눈망울 하나하나에 다 묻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고 있는 제스처 하나하나가 서로를 받아주고 서로를 배려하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따뜻하게 비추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오는 주일은 가족 초청의 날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집은 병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치유하는 피난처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너져 있던 영혼들이 찾아와서 안전하게 쉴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환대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돌아왔을 때, 우리 성도들이 돌아왔을 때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되는 그 자리, 예수님께서 친히 디자인하신 가정 그리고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